이게 왜 이렇게 어둡지?
지원이 병원에 있는 동안에 우리 딱 몇 번만 치자. 응?
아, 나 못해, 난 못해. 아, 나 허리 아파 죽겠어 지금. 아우, 못해.
그 사람 잘해준다면서 그것 동안 딱 몇 번만, 응? 몇 번만 치자. 아, 똑바로 쳐.
그거는
얼마나 한다 그냥 벌써 졸기를.
아, 나 밤새 한숨도 못 잤잖아. 아니, 체력 딸려 죽겠어. 아.
그걸 사진을 보내신 거예요? 보낸 거예요?
응, 우리 갔을 때.
형이? 아, 갔을 때 찍은 거예요?
응, 우리
나이아가라 폭포인데
아,
어디 구경 다니면서 내 찍었는데, 저거 집에서도 찍었는데.
또 한
음,
뭐 오래됐다. 내 70대 갔는데.
그래요?
잘 왔다. 이거 좀 들어봐.
2시간 오빠가인 거네. 나이아가라 폭포가 돼.
음, 아, 형 집에서도 멀구나.
그런 것도 뭐잖아. 아까 또 했어.
아, 이게 종교 집이다. 너희 형 집이다. 여가.
언제나 저러는지 내가 못 살아.
어우, 좋다.
우와.
좋다.
아, 내가 얼마나 피곤했는지 아까 하다가 깜빡 졸았다니까. 그때 옥순이가 또 그냥 똑바로 안 한다고 난리를 쳐갖고 그냥 또 오늘 밤에 또 못 잤는데 나 진짜 아유, 잠이 무서워.
형 지금 살 좀 쪘죠?
살을 취직하려고 한 게로 살 찌가지고 이제 심장에 그 부담인가 그런 게 그것 때문에 처음에 떨어졌다 한 게 시험.
빼라 그래갖고. 음,
그런데 새로 이제 또 조정해가 혈압하고 그래갖고 됐어.
음, 어, 마당이 넓어서 좋다.
마당도
여기,
그거는 뭐 땅이 넓은 게 보통 다 그래.
하기야 뭐.
음,
다 넓게 잡아가 있어.
때는 이런 거 좀 먹어줘야 돼.
어.
양념이 맛있게 뱄네. 먹어.
사진이 진짜 잘 나오네.
오늘 밤에도 알지?
깼어? 아, 이거를 찍어서 형한테 메일로 보내려고요.
응. 응. 아, 아, 응,
동영상으로. 그래서 그냥 한마디만 하시면 제가, 근데 형 그거를 모르니까 전화번호를 제가 적어서 가서 통화를 할게요.
응, 어, 응,
형한테 통화해서 어디 올려놨다고 보라고 동영상 그렇게 얘기를 좀 하려고요.
응, 어,
그게 나을 거. 못 보신 지 오래됐잖아요.
어.
형님도
본지 오래됐고 통화는 어제 했고.
통화만 하셨고.
응.
예, 그러니까.
그래 뭐 내가 뭐 할 말 하라고.
얘기, 예. 예, 예, 하시면 돼요.
어, 지금 하라고.
예, 예, 하시면 돼요.
<laughs>
올리는 거 쉬워요, 요새는.
어, 그렇다.
그냥 올리면 돼요. 예.
어, 뭐라고 하고.
그냥 뭐, 종원이 잘 있냐고 물어보고, 뭐, 태훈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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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는 어제 캐는 기라 가지고, 어, 그래가, 뭐,
하기야, 뭐. 그러면 뭐, 큰어머님 잘 계신다고.
<laughs> 입담이 없어가 하락하면 더 못한대.
예. 아이고, 이거 안 찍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, 그냥.
<laughs> 준규야, 너 준엽이가 와가지고 할 말 너한테 전한다고 하락하는데 하락하니 할 말이 없네.
예. 꼭 올려.
어쨌든지 엄마가 바라는 거는 너그 식구들 건강하고 즐겁게 잘 보내기만 기도하고 있으니까 엄마 아버지 걱정하지 말고 너그 잘 즐겁게 잘 보내기를 바란다.
아이고, 말 잘하네.
어이, 말 훨씬 잘, 진짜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?
에?
아, 큰아버님.
나는 뭐 할 말 데가 있나 돼.
그냥 뭐, 예.
그래, 뭐, 그렇게 격지에서 뭐 고생 많이 하는 거 아는데, 우연도 건강하고 잘 지내라. 열심히 하고, 아들 건강 챙기고, 그래. 잘 지내라.
<laughs> 뭐, 그거면 됐죠, 뭐.
<laughs> 하락하니 더 할 말 없대요.
그렇죠. 예.
그게.
아까부터 계속 찍었으니까, 또.
그래도 진짜로 보고 싶을 때는 잠이 싹 달아나기 그래 보고 싶다 한 게로.
그렇죠. 맞아.
그럴 때는 꼬마마 다 제껴놓고 가가 보고 와야지 이래 싶은데 생각해보면 참 또 이래 경비도 경비가 들지만은 가면은 지가한테 부담스러운 게 누구 형도 직장에 나가고 누구 형수도 직장에 나가는데 또 어른 두 분 나가 있으면 저것도 신경 쓰이고 이것 때문에 또 깔아앉아 갖고 안 가고 이래야 한다 하니까.
맞아. 맞아. 맞아.
그런데 또 얼마나 살란지 모르겠다 싶어가 어쨌든지 보고 가야지 싶으면은 막 금방 들다가 가보고 싶고 또 그랬다가 또 깔아앉아 가지고 아이고 막 좀 더 있다 가보자 싶고 그래 둘이 다 직장에 나가는 게 그게 조금 그렇지.
음, 맞아. 음. 그냥 뭐, 잠 달아날 정도로 싹 보고 싶다 하는 건 진짜 그러실 것 같아요.
응 그래.
예.
그리고
한 번씩은.
그거는 뭐,
제일 이제 명절 때
그러니까.
부모 자식까지 뭐, 한 번씩 그럴 때도 안 했나?
맞아.
그래, 보고 싶을 때는,
그리고 또 너 형이 저 큰엄마한테 어시 보마 클 때부터 자상하게 잘했거든.
잘했잖아. 예.
아, 나 옷도 이렇게 입고 왔는데.
아휴.
이 나무도 아마 우리가 갔다 온 지가 다 됐는데, 이 나무도 보다 많이 컸을 기라.
아휴. 그런 것도 <laughs> 몰라시네.
<laughs>
그죠? 저도 보고 싶은데.
응, 그게 보낼 때는
얼마나 보고 싶을까.
오늘 안에 일 안 끝날 것 같다더니
저 종기 우리 종기다 싶고 저걸 잘 될 그것만 보고 싶은 것만 좀 참아야 된다 싶고 이만큼 보기 힘들 거를 참 몰랐거든.
준규도 울겠다. 에휴.
그래 이제 누구 형 전화 와갖고 아이, 그래 좀 멀리 있어갖고 신경을 못 써가 죄송하다 하길래 내가 나오는 말이 한테 살면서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가 막 떨어져가 그리워하면서 사는 게 낫다 이렇게 했어.
음. 에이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했는데 그게 이제
말이 그렇지 그런 거야. 차라리 스트레스 받아도 한테 사는 게 낫지.
그래 말한테 내 말이 이제 내가 편하게 말하는 게 적어도 편하다 싶어.
그렇죠. 예, 예. 괜히 형 신경 쓰실까봐 그런 거잖아요.
TV 그만 보고 얼른 일어나. 자야지.
너 형이 이래 그 남자라도 좀 자상하니라. 그래가 내가 처음에 보내놓고 나니 말이 그래.
음, 그렇죠.
아유, 얼른 안 일어나?
형이 참 믿음직하게 챙길 거 잘 챙기시고 참 잘하셨어요. 저도 뭐 짬 내서 이렇게 막 뭐 해야지 해야지 하는 것도 다 준규 형 보고 배운 거고요.
정말 너무하시는 거
저도.
그래. 그게 가가 타고 나가 그렇지. 이래 저거 누나들은 안 그래도 내가 저 학교 다니고 어렸을 때도 내 이래 낮에 탁 누구만 탁탁 비계 내갖고 비주고 또 다리를 이래 내가 다리 이래 이렇게 하면 와가 두드려주고 누나들은 안 그렇거든.
음, 그러니까. 예, 예.
그런데 가가 어시 이래 그래 써놓은 게로 더
음,
대타라도 세워.
생각이 더 나지 마.
그래, 이게 그 객지에 가가지고 뭐 일이라도 집이라도 그 짱돌에 있고 또 뭐 직장이라도
그리고 어디까지나 이래
아니, 내가 뭘
내외 그 댕기고 이러니까 이만해도 뭐 장하지 뭐.
네가 치지 말라는 고스톱 쳤다.
그럼요.
장하다 한다 맞추고 우리
아유, 대단한 거죠.
종원이 외할매도 내 막 딴 사람은 가가 1년도 놀았다 하는데 이서방은 일주일밖에 안 놀았다 하면서
아이, 예. 아이고, 일어났네.
뭐라도 막 할라고 애쓰는 그런 성격이 되는 게 부지런한 편이고.
맞아. 예.
부지런하니까 그 현지 사람들도 또 이제 사람 보면 안 하나 그래. 잘 대해주고 뭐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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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가 막혀.
다 모든 게 다 여기는 거기는 다 직이 달리지 뭐.
옥숙이.
이거 사진 이거 보면 새삼스럽게 뭐
이왕 오해받은
<laughs>
응.
생각이 나네.
그러네. 끊을게요, 큰어머니.
응.
어.